네, 안녕하십니까. 백호랑입니다. 2024년 3월 27일 실전 매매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 개시했습니다.
네, 장시작하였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 엔젤 로보틱스, 네, 추격 매매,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갑자기 네, 위로 올리고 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7주 74,800원에 매수하였습니다. 네, 순식간에 0.9%, 1%까지 수익이 났습니다. 네, 바로 매도 걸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바로 체결됐습니다. 1.66% 수익 내고, 네, 잘 정리되었습니다. 네, 두 번째 종목 삼천당 제약, 네, 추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네, 삼천당 제약 핫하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14만 6,400원에 네, 세주 매수하였습니다. 네, 여기 매매 마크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략 한 1% 정도 못 되는 지점에 매도를 걸어놨습니다. 네, 대략 3분이 경과하였습니다. 네, 현재 마이너스 2%까지 대략 손실 중에 있습니다. 네, 쭉쭉쭉 내려가다가 반등하는 것 같다가 네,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저점을 깨는 걸 같아서 마이너스 2.8% 손실 보고 정리했습니다. 네, 세 번째 종목 엔젤 로보틱스, 네, 눌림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네, 눌림목에서 네, 올라오는 것 같아서 네, 8주 70,700원에 매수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현재 0.4% 마이너스 중에 있습니다. 네, 대략 3분이 경과되었습니다. 네, 다행히 계속 올라가 주고 있습니다. 1.3% 네, 수익 중에 있습니다. 72,000원, 71,900원. 네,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1.49% 네, 수익 내고 정리했습니다. 네, 네 번째 종목 엔젤 로보틱스 눌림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눌러주다가 매도했는데 다시 반등하는 것 같아서 네, 7주 71,900원 아까 매도한 가격에 다시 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매수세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1000주. 네, 대략 2분이 경과되었습니다. 네, 72,900원에 네, 7주 전부 매도를 걸어놨습니다. 73,000원에 2만주, 대략 25,000주가 매도가 걸려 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1.18% 수익 내고 네, 잘 정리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백호랑이 트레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